상황이 내게 적대적인 순간, 감당할 수 없다라고 느껴지는 순간, 그 순간에도 주님이 등장하실 것을 기대하며 기도하고 기다리는 이 소망을 가진 사람이 크리스찬들이에요. 이 본문이 가지고 있는 보화들을 캐내면서 너무너무너무 감탄을 했어요. 금식에 관한 논쟁인데 원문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고 당시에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고 성경 전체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 이게 기본적으로 제가 연구하는 방식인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야, 예수님의 제자들이 굉장히 이 순간 든든했겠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이 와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왜 금식 안 해? 공격했거든요. 지적질했거든요. 자신들보다 저들은 사회적 지위도 높고 성경에 대한 지식도 많은 사람들, 그들의 질문 앞에 얼마나 위축되었겠습니까? 그때 주님이 딱 등장하셔서 상황을 반전시켜 버리셨어요. 여러분, 이 멋진 주님이 나의 주님이기도 하다라는 걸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상황이 내게 적대적인 순간, 감당할 수 없다라고 느껴지는 순간, 그 순간에도 주님이 등장하실 것을 기대하며 기도하고 기다리는 이 소망을 가진 사람이 크리스찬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하고 다르게 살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